자, 업비트 에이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 이 에이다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저조하다가 드디어 한번 크게 상승을 해주었고요. 지금 이 상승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에이다 다시 한번 신규로 잡아보면서 지금 큰 수익 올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시고 들어가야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에이다 같은 경우 각종 호재들이 나올 예정이어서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서 언제 어떤 조정이 실시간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우선 저희 소통방 미리미리 대기해 주셔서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차트 너무 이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률 아직 정말 시작도 안 했다라고, 반도 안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트고요. 곧 있으면 고점도 다시 새롭게 뚫을 예정이니까 반드시 자리 놓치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에서 타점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저희 소통방 미처 입장하시지 못하신 분들, 대응 못하신 분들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반드시 자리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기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21,000원 이하의 매수, 25,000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ABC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25,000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25,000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11월 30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24,000원을 뚫는 약 25,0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에이다 수익 못 보신 분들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게 반등 자리와 큰 상승장이 나오기 전에 분명 차트에서 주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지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차트를 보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야 이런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수익률 또한 극대화 바로바로 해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절대 어떤 유튜브나 어떤 기사, 어떤 매스컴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 들어가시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따라 들어가시지 않으시더라도 그런 걸 보시고 참고하고 본인의 느낌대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런 경우 고점에 물려있는 경우가 정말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누군가 돈을 잃어야 누군가 돈을 버는 구조인데요. 그 말인 즉 남들보다 조금 다른 정보로 다르게 행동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점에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마이너스를 보거나 고점에 들어가셔서 물려있는 경우에 저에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이런 부분도 다 안내를 해드릴 수는 있지만 조금 수익률이 그냥 연락을 주셨을 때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그냥 애초에 들어가시기 전에 전문가 상담 후에 들어가시는 것도 절대 늦지 않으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에 먼저 연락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거의 대부분 모든 코인 향후 불장 상승장이 올 것이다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전문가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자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정말 저희 소통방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시장 놓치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